안녕하세요. 오늘은 병아리 부화기 5일째 되는 날입니다. 방금 백열전구가 켜져서 그래서인지 온도는 올라갔지만 습도는 약간 떨어진 상태입니다. 평상시에는 60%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바닥에 깔린 물티슈와 또 벽에 걸린, 어제 설명을 드렸었죠. 벽에 이렇게 물티슈를 걸어 놓은 이런 장치들 때문인지 습도가 60% 이상까지 나오고 있었습니다. 습도와 온도가 비교적 잘 유지가 되고 있고, 저기 온도계를 두 개 넣어 놓은 것은 한 개의 온도계가 특별히 오차 범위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온도계를 넣어서 그의 평균값을 추정해서 온도를 맞추고 있습니다. 오늘은 7월 24일 5일째 되는 날입니다. 검란을 6일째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6일째 제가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오늘 특별히 저녁에 검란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저녁이 되면 검란을 시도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 텐데 기대해 주시고요. 이렇게 우리 계란들은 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 영상까지 기다려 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